오늘은 제가 딥스, 초보자분들은 딥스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. 아랫가슴을 잘 자극시킬 수 있는 덤벨로 요거를 먼저 해주고 들어가면 딥스 자극점을 좀 잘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팔 다 펴고 여기서 새끼손가락에 네 번째 힘 주고 배꼽 쪽으로 쭉 온다는 느낌. 여기 늘렸다가 이렇게 옷 벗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를 늘려야 돼. 그러려면 앞으로 쏠려 있으면 여기 보이죠? 이게 걸려 있어야 되는데 보다 보면 이렇게 해버리니까 얘를 쓰는 거지. 의자를 이용해서 최대한 다리 힘 빼고 앞으로 나와야 돼. 앞으로, 앞으로. 수직으로 내려갔다 올라온다. 결국은 얘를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으로 쏠린 듯 하면서 내려가는 거예요. 여기서. 이거 보면 여기가 이미 늘어났죠. 이 텐션감을 가지고 갔다가 막 가슴으로 일어난다는 거지. 여기서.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다 돼. 이게 쓰는 거지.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 다리 바닥에 발 대고 연습하는 거예요. 여기 딱 봐보세요. 지금 바로 여기서 힘주고 있는 부위가 어딘지 봐봐. 이게 하얘진 부위. 여기만 딱 힘주면 돼. 여기로 딱 밀어야 돼, 여기로. 그래서 딴 데로 밀어도 상관없는데 손목이 많이 꺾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좀 제일 이상적인 그립인 것 같아요. 이제 이 정도까지 발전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점프해서 숙이면서 천천히 내려가. 다시 점프해서 시선은 아래. 하나, 둘, 셋. 이제 이것까지 됐다 그러면은 이제 하는 거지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면 이쪽을 좀 잘 쓸 수 있어요. 이쪽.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아랫가슴에 볼륨감을 많이 만들 수 있어요.